한 주간 종교계의 뜻깊은 현장들을 만나보는 시간이죠. 오늘 먼저 만나볼 현장은 개신교 현장인데요. 이번 주 일요일은 그리스도교의 최대 축일인 부활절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부활하신 것을 기념하는 날인데요. 개신교 연합기관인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는 어제 그리스도의 부활, 새로운 희망이라는 제목의 부활절 메시지를 발표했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들어보죠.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 총무 이홍정 목사님 연결돼 있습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네.
자, 이번 주 일요일이 그리스도교 최대 축일인 부활절인데요. 어떤 날인지 소개를 좀 해주시겠습니까?
네, 그 부활절은 그 예수 그리스도의 수난과 십자가의 죽음을 기억하고 또 성찰하면서 우리의 신앙과 삶을 돌아보는 이 사순절 기간 또 이 고난주간의 절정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새로운 존재로 다시 살아나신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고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본받아 새로운 존재로 살아갈 것을 다짐하는 기독교 신앙의 절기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네.
또 부활절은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고 선언하신 부활하신 그리스도의 말씀의 성취를 희망하면서 우리에게 은총으로 주어진 이 값비싼 친교를 회복하고 새로운 존재로 갱신되는 화해의 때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과 인간과 자연 사이에 이 총체적 관계를 회복하는 화해를 강조하는 그런 시기이지요.
네. 네.
특별히 부활절에서 오순절로 이어지는 50일 동안의 선교적 기간은 기쁨과 희망으로 부활하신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기간이기도 합니다.
예. 그리스도교에서 가장 뜻깊은 날이고 최대 경축일인 부활절인데요. NCCK에서는 매년 부활절 메시지를 발표해 오고 있지요. 올해는 그리스도의 부활, 새로운 희망이라는 제목으로 메시지를 발표했는데요. 어떤 내용을 좀 담으셨습니까?
네, 이 부패하고 불의한 권력에 의해서 십자가에 못 박힌 이 진실과 평화가 죽음의 권세를 이기고 반드시 역사 속에서 부활한다라고 하는 우리가 수난당하신 그 성금요일의 신앙, 또 부활의 신앙을 살아내면서 공의와 사랑의 역사를 만들어 가자고 강조했습니다. 이것은 결국 우리로 하여금 지금 여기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의 현장에서 정의와 평화, 창조의 보존을 통해서 만물을 새롭게 하시는 부활하신 그리스도의 현존을 만나고 고난당하는 생명들과 함께 연대하면서 새로운 희망을 길어올리는 선교적 사명을 수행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네.
이것을 위해서 세 가지를 강조했는데요. 첫 번째는 그리스도의 수난당하시는 사랑과 부활의 영성으로 혐오와 차별이 아닌 환대와 연대의 정신으로 가장 고통당하는 이에게 가장 먼저 손을 내미는 그런 사랑을 실천하는 한국교회가 되자. 두 번째는 질그릇 속에 담긴 보화와 같은 존재의식을 가지고 코로나19 재난이 가져오는 두려움을 떨쳐내고 이웃과 세상을 위해 흩어지는 교회가 되어서 하나님의 구원사역에 참여하자. 또 세 번째는 자기 의에 충만해서 선과 악을 가르는 심판자의 위치에 서서 누군가를 비난하고 정죄하며 속죄양으로 삼는 신앙의 오만에서 벗어나서 자기 자신을 부인하고 맡겨진 시대의 십자가를 지고 세상의 생명을 섬기는 머슴으로 살아가자라고 하는 것을 강조했습니다.
네. 지금 한국 사회가 겪고 있는 여러 아픔들을 진단하면서 이를 위해 필요한 교회의 역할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네,
특히 4월은 우리 한국 사회에 참 많은 아픔이 있는 달이기도 합니다. 특히 세월호 참사가 7주년을 맞게 되는데요.
그렇습니다. 네,
진실 인양이 여전히 안 되고 있다고 보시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이 사순절이 시작하는 첫날을 저희가 보통 재의 수요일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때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개신교회가 매일 단식 기도회를 청와대 분수광장에서 개최하고 있습니다.
예.
이번 주간이 고난주간인데, 특별히 이번 주에는 한국기독교협의회에 소속된 회원 교단들이 이 세월호 7주기 및 진상규명을 위한 기도회를 순차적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는 내일이 이제 고난주간 성금요일인데 청와대 분수광장 앞에서 역시 기도회를 가지게 됩니다.
네.
저는 지난 7년 동안 이 위험사회의 낭떠러지와 같은 세월호에 갇힌 채 끝내 삶의 자리로 돌아오지 못한 꽃다운 젊음의 희생자들이 이 죽음의 바다의 끝자락에서 마침내 생명의 노래로 다시 살아 돌아와서 이 땅의 생명의 안전이 우선적으로 보장받는 사회, 또 주권재민의 민주주의를 꽃피우는 사회, 분단과 냉전을 넘어서 평화의 봄을 꽃피우는 한반도에 대한 꿈을 우리에게 선물로 안겨주었다고 생각합니다.
네.
생명의 안전, 주권재민, 한반도 평화, 이 세 가지 가치는 세월호 희생자들의 죽음과 그 죽음을 넘어서는 유가족들의 고통을 집단적으로 승화시키면서 세월호를 통해 하나님께서 빚어내신 우리 시대의 고귀한 가치의 선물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문제는 이렇게 7년의 세월이 흘렀지만 이 진실의 인양이라고 하는 역사적 과제는 여전히 남아있다고 하는 것이죠.
지난 1월 19일 날 검찰 세월호 참사 특별수사단의 수사 결과가 발표됐는데 이것을 보면서 이제 세월호 참사와 관련된 모든 의혹은 이것으로 정리되었다. 그러니 이제 잊고 그만해라, 가만히 있어라. 이렇게 온 국민을 윽박지르고 있는 형국을 보았습니다.
예.
권력에 의해서 조종되고 타협된 절차적 정의는 정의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진실을 밝히는 절차적 정의만이 참된 정의일 것입니다.
음.
우리는 세월호 참사가 이런 식으로 기록되고 이렇게 기억의 저편으로 사라지는 것을 결코 방치할 수 없습니다. 이제 12일 후에 맞이할 세월호 참사 7주기는 정말 책임 있는 진상규명의 새로운 출발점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음. 네.
304명의 무고한 희생자들은 대한민국의 생명의 안전을 열매 맺게 하는 하나의 밀알들로 기억되어야 할 것이고, 유가족들의 썩어 문드러진 마음이 치유되고 새살이 돋는 그런 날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7년 전 그날 이 집단 살해와도 같은 참사의 현장을 생중계로 지켜보던 온 국민의 가슴속에 깊게 패인 상처가 생명의 안전, 주권 재민, 한반도 평화의 새 세상을 향한 새 희망으로 바뀌는 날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네.
아무쪼록 세월호의 기억의 유산이 이 땅의 생명의 안전을 지키는 토대가 되고 이정표가 되기를 간절히 희망합니다.
네, 네. 자, 그리고 이제 부활절 메시지로 한반도 평화의 문제도 짚어주셨는데요. 현재 남북관계와 북미 관계 분위기가 좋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올해 NCCK는 한반도 평화를 하나의 어떤 목표로 또 세우기도 했는데요. 현 상황을 어떻게 좀 보고 계시고 정부나 종교인들께 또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실까요?
네, 저는 가장 기본적으로 또 원칙적으로 남북이 합의한 한반도 평화와 통일에 관한 대원칙들이 지켜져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1972년 7.4 남북 공동성명에서 합의한 3대 통일 원칙은 자주, 평화, 민족 대단결이었습니다. 여기에 1988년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가 소위 88선언이라고 하는 것을 발표하면서 인도주의 원칙과 민의 참여 원칙을 추가해서 제시를 했습니다. 결국은 자주와 평화와 민족 대단결과 인도주의와 민의 참여, 이것이 한반도 평화를 위한 5대 원칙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요. 저는 이 남과 북이 이 5가지 원칙에 충실할 때 남북관계는 회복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 남과 북의 자주적 평화 공조가 우선되어야 할 것입니다. 한반도를 냉전 혹은 신냉전 세계체제의 볼모로 삼고 있는 한반도 주변 강대국들의 이해관계를 극복하는 유일한 길이 저는 남북의 자주적 평화 공조라고 생각을 합니다. 과거 미소 냉전 체제가 있었고요. 작금의 미중 신냉전 체제가 있는데 이런 냉전 혹은 신냉전 체제의 전략적 전제는 한반도의 분단 체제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인도 태평양 전략을 가시화한 이 쿼드 체제의 다이아몬드 안보 전략이나 또 자금에 이에 대응하는 중국의 진주 목걸이 전략, 이들이 야기하는 갈등의 최전선은 바로 분단된 한반도입니다. 미국이 지금 동맹과 파트너를 총체적으로 결집시켜서 중국을 대항하고 미국 주도의 세계 패권 질서를 유지하려고 하는데, 사실 이와 같은 전략은 분단 체제를 극복하고 한반도 평화 체제와 동북아시아의 공동 평화 안보 체제를 구축하려는 우리 대한민국의 평화 비전을 근본에서부터 좌절시키고 있는 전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평화는 평화적 수단을 통해서 이루어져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무력에 의한 억제 정책을 극복하기 위해 한반도 평화 체제가 구축되어야 하는데, 그 첫 출발은 북한의 체제 안정을 보장하고 종전선언, 평화협정 체결, 북미 수교를 이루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 결과로 한반도 비핵지대화를 이루는 것일 겁니다.
예.
특별히 이제 민회 참여를 통한 민족 대단결의 토대가 강화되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요. 현실주의 국제정치의 지정학적 혹은 지경학적 논리는 근본적으로 군사력에 의한 국제질서 유지를 추구하는 군산복합체의 논리와 동일합니다. 그래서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의 근본 주체는 한반도의 민이라고 생각을 하고, 한반도와 그 주변의 지정학적 환경이 어떻게 변모하더라도 남북 간의 민의 교류는 지속적으로 유지될 때 그것을 기반으로 인도주의 원칙에 입각하여 대북 경제 제재를 해제할 것을 촉구할 수 있고, 또 민의 생명의 안전과 기본 생활을 위한 인도주의적 지원을 지속할 수 있는 동력을 마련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예. 현 상황이 어떻든 간에 정말 한반도 평화, 남북의 교류는 포기할 수 없고 반드시 가야 할 길임을 우리 모두가 기억을 하고 지혜를 모으고 또 종교인들이 마음을 모으고 앞장서서 이루어 나갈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네.
자, 그리고 이제 그 미얀마 이야기도 좀 해보고 싶은데요.
네, 네.
그 잠시 후에 인터뷰를 나눠보겠습니다만 그 오늘 조계종 스님 세 분이 미얀마 특별 입국을 신청했다는 소식도 들려왔습니다.
네, 대단히 훌륭하신 일입니다.
개신교에서도 그 미얀마를 위해 애쓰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지금 미얀마 국민들이 민주화와 인간화를 위해서 분연히 일어나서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군부의 총칼에 온몸으로 맞서고 있습니다. 그리 오래지 않은 우리들의 과거를 기억나게 하는데요. 당시 우리 한국 사회가 민주화를 위해서 세계교회와 세계 종교시민사회의 죽음으로 호소했던 것처럼 그들 역시 미얀마 국민들도 이제 우리를 향해서 호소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민주화를 위한 우리의 희생적 역사가 민주화를 위한 미얀마 국민들의 영감의 원천이 되고 있는 것이죠.
저는 미얀마 국민의 마음은 대한민국의 민주화를 위해서 최전선에 서서 부활과 희년의 신앙으로 억압과 폭력의 시대를 자유와 민주의 시대로 이끌었던 우리 한국기독교교회 협의회의 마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미얀마 국민의 마음은 우리가 피 흘리며 이룩한 4.19 혁명의 마음이고 5.18 광주 민주화 운동의 마음이며 6월 민주항쟁의 마음이고 촛불 시민혁명의 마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이제 우리가 미얀마 국민들을 위한 눈과 귀가 되고 손과 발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안식처가 되고 피난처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우리는 불의에 항거하며 죽어간 미얀마 국민들과 그 유족들, 감옥에 갇힌 이들, 실종된 이들, 또 지금 이 시간에도 거리에서 민주와 인권과 생명을 위해 투쟁하는 모든 이들에게 의와 화평으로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동행과 연대가 함께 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예.
미얀마의 민주주의가 실현되고 국민들의 자유와 인권의 가치가 존중되는 그날까지 저희는 한국교회와 또 세계 또 국내외 7대 종단들과 함께 세계 종교시민사회와 함께 기도하고 연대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네. 자, 이번 부활절 아무쪼록 우리 이 지구마을에서 가장 아픔이 있는 곳 미얀마를 위해서도 기도를 해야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 개신교인분들 그리고 이웃 종교인분들께도 이번 부활절 어떤 마음으로 보내면 좋을지 한 말씀 해 주시죠.
네, 부활절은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향해서 화해를 선포한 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수난과 죽음을 관통한 이 부활의 신앙은 하나님과 인간과 자연 사이의 온전한 관계를 회복하는 값비싼 친교고 또 새로운 존재로의 갱신입니다. 예수님께서 진실과 평화를 억누르는 어둠의 세력을 물리치시고 참 생명의 빛으로 부활하셨듯이 또 한국교회도 또 우리 이웃 종교인들도 부활의 신앙으로 감추어진 진실과 평화의 빛을 만천하에 드러내는 사랑과 공의의 역사를 함께 만들어 나갈 수 있기를 간절히 희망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자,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 총무 이홍정 목사님과 함께했습니다. 목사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